성령 충만한 신앙으로 모든 절망을 이겨내고 승리한 유동부 치아바타 그 사장님을 소개하기 원합니다. 사업을 일곱 번을 망하고 여덟 번째 일어나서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인데요. 이분은 전남 보성군 벌교읍에서 삼형제 중 둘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얼마나 폭력적인지 매일 아이들을 때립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의 손정을 피하러 다니느라 그는 정말 외롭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야 됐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을 마친 다음 더 이상 집에 있을 수 없어서 그는 학교를 중퇴하고 서울로 올라와서 철공소에 들어가서 일하면서 막노동을 하며 하루하루를 보냅니다. 그런데 아는 선배가 야간, 무인가 야간 고등학교에 같이 들어가 공부를 하게 하고 거기서 공부를 하다가 춘천에 있는 만나당이라는 빵집을 소개해줘서 그곳에 가서 일을 합니다. 그런데 홀로 자기가 올라와서 아는 사람도 없고 하루 종일 일만 해야 되니까 너무 힘들고 외로우니까 밤이 되면 이렇게 춘천 시내를 돌아다녔습니다. 그러다가 어디 불 켜진 곳에 들어가, 들어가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춘천 한마음교회입니다. 이곳에 들어가게 됐는데 그 청년이 이 아이를 반겨주면서 그를 목사님께 인도했습니다. 거기서 목사님께 말씀을 듣고 성경을 하면서 성령 체험을 하고 그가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이제 어머니께서 서울에 오셔서 야, 너 와서 나랑 같이 좀 살자. 어머니가 부르셔서 서울에 와서 이제 본인이 빵을 만드는데 관심이 있어갖고 빵 만드는 기술을 배우려 제과점을 여기저기 옮겨 다녔는데 절대 빵 만드는 기술을 안, 안 가르쳐 줍니다. 그런데 어느 빵집 주인이 다리를 다쳐갖고 더 이상 가게를 하지 못하게 되니까 빵집을 하기 원한다는 얘기를 듣고 그의 빵집을 넘겨주었습니다. 또 그때 부인을 만나 결혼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열심을 갖고 빵집을 하는데 빵 만드는 기술도 없고 열심만 있으니까 결국 빵집을 하다가 망하고 말았어요. 그 후로 이십 년 동안 제과점, 슈퍼마켓, 도서대여점, 우유대리점, 조각 케이크 납품, 베이커리, 카페 등 여러 가지 사업을 하는 동안 다 실패하고 부도도 나고 이천십사 년 삼월 달에 일곱 번째로 사업을 망하고 호주머니에 단돈 삼만 육천 원만 남게 됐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아들은 군대 가 있는데 가슴 부위에 흉선암이라고 하는 암이 생겨가지고 의가사대 되어서 나옵니다. 나름대로 열심히 신앙생활 한다고 하고 열심히 일도 했는데 사업은 망하고 아들은 암에 걸리고 부인하고 사이가 나빠져서 부인하고도 별거하게 되고, 그때 하나님 앞에 불평합니다. 십일조는 버는 돈이 있을 때 하는 것 아닌가요? 매월 적자가 나는데 이럴 땐 하나님이 오히려 손해나는 만큼 돌려주셔야 하는 것이 아닌가요? 하나님 앞에 원망 불평을 했습니다. 아무도 돌보지 않는 그를 품어준 것이 교회입니다. 목사님께서 교회 수양관에 그를 먹여주고 재워주면서 아픈 아들 암치료도 도와주었습니다. 그런데 교인 중 한 사람이 이분이 빵집 하기로 원한다는 얘기를 듣고 작은 카페를 운영하고 있었는데 테이블과 냉장고를 빌려주면서 빵을 한번 만들어 보라 그랬습니다. 당시 아들은 항암 치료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뭘 먹어도 온몸이 가려웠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위해 면역력도 키우고 부작용을 덜 수 있는 빵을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설탕, 우유, 계란, 버터를 넣지 않고 유기농 밀가루로 치아바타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나이 많으신 분들은 치아바타가 뭔지 잘 모르시죠? 이거 이탈리아 빵인데요. 치아바타란 말이 슬리퍼란 말입니다. 저 빵 모양이 슬리퍼처럼 생겨서 치아바타라고 그러는데 밀가루, 효모, 물하고 소금만 넣어서 만드는 빵입니다. 그런데 이 빵을 만들어서 아들을 주니까 아들이 빵을 먹고 나서 몸을 긁질 않아요. 뭘 먹기만 해도 팍 벅벅 긁던 아이들이 아들이 그걸 먹고 나서 긁질 않게 되고, 알레르기, 아토피를 비롯한 각종 피부질환, 변비, 암, 소화불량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이 이 빵을 먹으면 그렇게 소화 잘 되고 몸에 좋았습니다. 할렐루야. 아마 오늘 이후로 엄청나게 많이 팔게 될 것입니다. 음. 면역력이 약한 사람에게 이 빵이 좋다는 소문이 나자 그 방송에 출연하게 되었고, 방송에 나가서마자 막 매출이 올라갔고 전국에서 택배 주문이 밀려와서 십일 개월 만에 시내에 있는 신축 건물 일 층, 이 층으로도 확장하고 열일곱 명의 직원이 새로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일곱 번 실패해서도 여덟 번째 일어나게 해주시고 성공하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매년 매출이 상승하여 현재는 육십여 명의 직원과 함께 일하고 있는데요, 전국에 빵을 보내면서 전도지까지 함께 넣어 보내는 귀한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는 고백합니다. 나를 향한 예수님의 간절한 사랑을 알게 된 순간 오직 다시 오겠노라 약속하신 예수님의 정결한 신부로 살며 기다리고 싶은 마음이 내 마음의 전부가 돼버렸다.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며 기다리는 초대교회 성도들의 마라나타의 신앙의 비밀을 이제야 분명히 알았다. 내 사업의 비전과 목표도 빵을 만드는 일을 산제사를 드린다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건강한 빵을 만들겠다는 것에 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광야길에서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어떤 절망에서도 성령 충만받고 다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일어나서 위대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